가목적어 it 어렵습니다. 가목적어 it은 항상 구조를 외워주는 게 좋아. 주어 나오고, 자, 가목적어는 항상 오형식. 다음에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얘를 가목적어로 쓴다는 거잖아. 다음에 원래 목적격 보어로 와야지. 다음에 진짜 목적어를 이제 여기다 진짜 목적어를 써주는 거지. 근데 이때 진짜 목적어의 모양은 자, to부정사가 일반적이고 원래 동명사도 되고 명사절 that도 된다고 했어. 근데 아마 지금 파트는 to부정사만 배우면 될 것 같고, 더 중요한 거는 이때 목적격 보어는 항상 형용사나 명사가 돼야 된다는 거. 당연히 형용사는 ing나 ed인 분사도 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찾아봅시다. 일 번 풀어봅시다. 자, 일 번 it이 들어갈 위치 쉽지. 동사 뒤잖아. 그럼 답이 B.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건, 아, 이 to, to look at. 자, 얘가 진짜 목적어구나. 그러면 여기는 interesting은 목적격 보어구나. 요걸 알아내는 게 지금 우리의 목표. 자, 이런 거 보면, 자, I found. 자, found는 자, 이렇게 있어. 다음에 hard. 어려운이라는 목적격 보어가 있으면 to부정사가 진짜 목적어지. 그럼, 아, 진짜 주어가 아니라 진짜 목적어. 그러면 여기 it이 들어가서 가목적어 자리. 자, 육 번을 많이들 틀려. 자, 육 번을 볼게. 자, 육 번은 일단 자, 여기 있는 to drink. 얘는 지금 진주어야. 여기는 목, 진목적어가 아니라 진주어야. 진주어. 진짜 주어. 따라서 가주어인 it을 써야 돼. 자, 여기는 가주어 자리야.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It is not good. 좋지 않아. 너의 건강에 좋지 않대. 뭐 하는 것이? To drink too much coffee. 많이 커피 먹는 것은 너의 건강을 위해 좋지 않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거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저렇게 가목적어가 나왔어. 자, 왜? To write이 진목적어니까 이렇게 it을 쓰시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my duty는 목적격 보어, duty가 의무야. 해석해보면 I consider, 나는 생각하고 있다, 생각한다. To write to you and thank you. 너한테 고맙고 고맙다고 지금 그렇게 쓰는 게 나의 의무라고 생각을 한대. 그래서 얘도 가 목적어로 쓰인 거지. 얘는 가 목적어로. 자, 삼 번은 자, 여기가 답이 it인데 얘는 it, that 강조 구문이야. 기억날지 모르지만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웁니다. 따라서 자, 여기 있는 미스터 Lee 여기를 강조하고 싶어서 자, it, that 강조 구문을 쓴 건데 whom을 쓴 이유는 여기 뒤에 met 뒤에 목적어를 빼갔기 때문에 that도 써도 되고 whom도 써도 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에 whom도 써도 돼. 따라서 it was Mister Lee whom 이러면 미스 바로 해석을 미스터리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바로라고 해석해야 돼. 바로 미스터리다. 내가 만난 것은 어디서? 영화관에서. 언제? This morning, 아침에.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사 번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to swim 이렇게 있어. 자, 그럼 얘는 진 목적어고 주어 동사는 앞에 있고 가목적어 it을 써야 되는 상황이고, 아니구나. 아, 여기는 가, 가 주어겠구나. Sorry. 다시 설명합니다. 가 주어고 여긴 진주어야. 어떻게 그래요? 자, 여기 thought 뒤에 접속사 that이 생략이야. 따라서 주어 동사 다시 와야 돼. 주어 동사 보어. 근데 가주어를 썼으니 진주어가 뒤에 있는 거지. She thought. 그녀는 생각했어. that절을 to swim in the river. 강에서 수영하는 것이 위험하다고 생각했어. 자, 오 번을 많이 못 고르는데 자, 오 번은 뭐가 돼야 되냐? 자, 여기 동사가 있어. 주어가 있어. 근데 이미 진짜 목적어가 있는 거야. A cat. 그럼 여기는 목적격 보어 자리가 돼야 되거든? 근데 엄멈 뒤에 또 동사가 나와. 이게 무슨 구조야? 자, 동사가 문장엔 하나인데 두 개가 되려면 대부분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있어야 돼. 근데 동사 동사 부딪힐 때는 관계대명사야. 왜냐면 접속사가 나오면 접속사는 무조건 때려 죽여도 여기 주어가 나와야 되거든. 접주동이거든. 접주동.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 지금 여기 동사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관계대명사 that을 써야지. 그래서 여기는 이 자리는 뭐다? 관계대명사 자리다. 근데 무슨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자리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십일 번 보시면 여기 일 번을 보면 자, the fog 안개가 만들었다. 자, 가목적어인 것 같고 내가 to see 보는 거, 여기가 진목적어 같아. 진목적어. 자, 여기 있는 for me는 이걸 뭐라 그래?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다. 그럼 남아있는 목적격 보어 여기 hardly를 봐야 되는데 자, hard 뜻이 hard는 자, 어려운, 열심히라는 부사까지 있고 hardly는 뜻이 전혀 다르지. 거의 뭐뭐 않다. 따라서 여기는 hardly가 들어가면 안 되지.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뭐가 들어가야 돼? 형용사 자리지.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따라서 어려운이라는 hard가 들어가야 돼.
항상 보어 자리는 부사가 끼니까 부사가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돼. 십오 번은 답이 약간 오 번인데 나머지 다 읽어보시고. I should leave now. 나는 지금 떠나야만 한다. 근데 해석이 나는 발견했다. 불가능하다는 거를. 뭐가? to부정사가. To leave now. 지금 떠나는 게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대. 난 떠나야만 한다. 서로 의미가 같지 않습니다.